세계 방방곡곡을 찾아다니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MC1호.
확실히 바이크가 많이 보이니까 베트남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은 위대한 MC1호가 베트남 호치민을 찾았습니다.
하트. 신경 안 쓰는데?
그러니까요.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어요?
우리를 픽업 나온 운전기사 헤이에게 질문을 하는 MC1호.
누구? 나? Me? 예!
Hey!
예!
Hey!
예, 예, 예!
Hey!
예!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여러분, 접니다!
아, 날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접니다!
Hey! 아, hey!
You handsome.
베트남은 미의 기준이 없나 보다.
Handsome. Yeah! Hey!
Handsome?
한국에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를 들어서 기분 좋은 MC1호.
Handsome. Wow. Good man. Hey, good man. You! I'm handsome guy.
잘생겼다는 말에 기분 좋은 MC1호.
Thank you. Hey.
갑자기 노래가 듣고 싶어졌나 보다.
베트남, famous, very famous music, song, song, song. Do you like song? Do you song? Do you,
세계적인 MC답게 어딜 가서든 소통을 잘한다.
music, music, music. 음악, 음악, music.
À, ba ba.
빠바, 아바, 바 스타트.
Dạ dạ.
베트남 famous music.
Ok ok.
Very 매우 매우 신나는 플레이. 예오. Good. 됐잖아요, 여러분. 언어라는 건 여러분, 진심이 통하면 됩니다. 말보다 통하는 건 진심. 돌아가라.
잘생긴 MC1호는 그렇게 2시간을 이동하는 동안 한 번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저녁 호텔.
오늘은 제가 이 시대가 낳은 MC, 위대한 MC 1호의 쉬는 모습을 보러 깜짝 카메라가 또 출근했습니다. 와, 아니 어떻게 관리를 하면 이런 40대에도 이런 <laughs> 얼굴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인생 편하게 사세요.
잘생긴 MC1호. 그는 진정한 영포티였다.
아니 너무 멋있잖아요. 아니 이게 40대라는, 여러분 이게 40대 얼굴이라는 걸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네?
다행히도 3분짜리 프로그램이라 여기서 마쳐야 한다. 끝!